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네, 벌써 팔월달이 됐습니다. 어, 요즘에 정원에 주로 많이 꽃을 피워주는 음, 아이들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있는 꽃은 음, 아, 굉장히 번식력이 강합니다. 금불초라는 꽃인데요. 번식력도 아주 어마어마하게 강하고요. 어, 꽃이 피면 아주 이렇게 화사하니 굉장히 예쁩니다. 금불초가 지고, 아니, 그 금계국이 지고 나면 이렇게 금불초 꽃이 이렇게 활짝 정원을 수놓아 주는데요. 어, 너무너무 화사하니 좋습니다. 이 금불초는 어린 순을 어, 나물로도 해서 드실 수도 있고 또 한방에서는 약초로도 사용을 한답니다. 꽃이 아기자기하니 아주 아름답습니다. 부영은 온 줄기에서 이렇게 옆으로 가지가 이렇게 뻗치면서 자라는 음, 무궁화처럼 꽃이 생겼습니다. 그렇지만 꽃이 굉장히 풍성하고 아주 어마어마하게 꽃이 큽니다. 어, 무궁화보다 훨씬 꽃은 크고 풍성한데요. 어, 이, 여기 있는 색상은 약간 하얀 계열 쪽으로 어, 자라는 어, 부영색입니다. 영상으로 보기에는 꼭 무궁화 꽃처럼 생겼습니다. 여기 있는 꽃은 음, 당아욱입니다. 요즘 한창 이렇게 꽃대를 어, 이렇게 줄기줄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계속 올려주고 있는데요. 참 예쁩니다, 꽃이. 요즘은 또 페튜니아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연분홍 아주 꽃이 아주 이렇게 모여서 피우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줄기가 쭉 뻗치면서 늘어지면서 꽃을 피니까, 예, 꽃은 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어, 일일 꽃이에요. 꽃이 오래가진 않아요. 그런데 계속 피워주면서 이렇게 지면서 어, 하는 꽃이라 아주 너무 화사하니 예쁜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해바라기가 하나 이렇게 쑥 자랐는데요. 어, 꽃을 이렇게 굉장히 아주 풍성하게 얼굴 하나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키가 엄청 큽니다. 이렇게 키가 올라가서 꽃이 이렇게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요즘 채송화 꽃도 참 예쁜데요. 이렇게 옮겨 심어 놓은 지 한 이 주 정도 됐나요? 그 정도 됐는데요. 똑똑 끊어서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서 쉽게 심어놨는데 요즘 꽃을 계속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차로 핀 장미꽃 모습입니다. 이곳에는 음, 이게 부처꽃인데요. 어, 부처꽃이 이렇게 쭉 늘어져서 아주 꽃이 풍성하게 엄청 예쁘게 폈었는데요. 지금은 많이 졌습니다. 그리고 글라디올러스가 또 꽃이 하나가 펴서 여기 나와 있네요. 쭉쭉 늘어지면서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뻗쳐나가는 이거는 부처꽃입니다. 그리고 부처꽃하고 색상이 이렇게 비슷한, 어, 벨가못입니다. 어, 허브 벨가못인데요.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희 집에 어, 벨가못이 베르가못이라고도 그러고 벨가못이라고도 그러죠. 음, 세 가지의 꽃이 있습니다. 저는 예전엔 두 가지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세 가지였습니다. 잘 살펴보니까 다 관리를 못하니까 이렇게 가끔씩 꽃 필 때만 보는데요. 어쩔 때는 꽃이 피어도 지나갈 때도 있고 막 그럽니다. 어, 근데 요즘, 어, 벨가못 꽃을 제가 너무 예뻐해서, 어, 이렇게 신경 써서 물도 잘 주고 이렇게, 예, 이렇게 잃을까봐, 어, 신경 써서 길렀더니 올해는 꽃을 좀 많이 피워줬습니다. 여기는 온실하우스 안에 있는, 음, 벨가못인데요. 어, 이렇게 풍성하게 아주 한아름 됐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도 온실하우스에서 자란, 어, 민트입니다. 허브. 어, 요즘은 꽃이 이렇게 펴서, 어, 아주 예쁩니다. 테두리를 핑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얀 꽃을 피워준, 음, 허브 민트입니다.
저쪽에 애플민트 허브꽃이 아주 예쁘게 펴서 지금 막 잘 자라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또, 어, 민트 허브, 어, 꽃이 펴서 아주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설악초가 벌써 이렇게 아주 산뜻하니 하얀 모습으로 아주 예쁘죠? 여름에 이렇게 하얀 모습을 해주니까 어, 더 깨끗하니 좋은 모습이 되는 것 같아요. 주변이. 요즘 달리아 꽃이 한참 피는 중입니다. 행거용으로, 어, 걸어놓은, 어, 선로즈입니다. 이렇게 햇빛 있을 때, 에, 이렇게 꽃이 활짝 펴주는 아주 붉은 선로즈, 어, 다육입니다. 잎장도 예쁘고 꽃 필 때 보면 참 신기합니다. 언제 핀지 모르게 머물러 가지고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활짝 웃는 모습으로 이렇게 화사한 꽃을 펴주는 어, 선로즈, 어, 다육식물입니다. 란타나입니다. 허브향이 나는, 어, 란타나, 어, 꽃이 요즘 폈습니다. 여기 있는 꽃은 굉장히 길게 쭉 줄기로 자라는, 어, 알파파, 어, 화초입니다. 동물 사료로도 아주 영양가가 제일 많고, 어, 많이 사용하는, 음, 아주 화초식물인데요. 어, 노지에서도 굉장히 성장을 잘합니다. 꽃이 보라색으로 굉장히 예뻐요. 자세히 보면은 약간 클로버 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